안녕하세요, 발도장 찍는 남자입니다. 도다리 원투 낚시 한번 해보려고 나왔는데 삼각대도 안 가져온 것 같고 뻥돌도 안 가져온 것 같고 <laughs> 그 가방, 그 들어있는 가방 자체를 안 가져오고 그냥 로드만 가져왔네. 로드만. 하도 오랜만에 원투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일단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뒤에 트렁크에 있나. 제가 볼 때 안 가져온 것 같거든요. 자, 일단 로드는 있어요. 삼각대는 확실히 없네. 삼각대는 확실히 없고 뻥돌은 있네요. 뻥돌 25, 뻥돌이 6개, 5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고민이네. 지금 동고리로 가서, 완도 신지 동고리로 가서 도다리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야, 이거 고민이네요. 로드야 그냥 뭐 땅바닥에 가보죠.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뭐 있냐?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제 신지 동골인데요. 비가 와요. 갑자기 비가 오네. 오씨, 갑자기 또 많이 쏟아지네. 비가 오고 바람도 불고 파도도 겁나 세고, 제가 하려고 했던 자리에는 어떤 분들이 하고 있고, 그래서 방주포 쪽으로 넘어갔는데 거기는 사람 허벌나게 많고, 와, 최악의 여건이 최악. 오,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차 안으로 잠깐 들어가야 돼. 빗소리 들리시죠? 아, 비가 갑자기. 여기가 지금 신지 동고리거든요. 동고리 해변. 여기저기 지금 다 둘러봤는데 방주포까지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연휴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와, 낚시하시는 분들 겁나 많습니다. 겁나 많아. 그래서 결국 자리 잡은 곳이 여기 동고리 해변. 그래서 여기 차 대놓고 바로 요 앞에서 세팅하고 던지려고 그랬는데, 이제 도착해서 세팅 막 이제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기 전에 카메라를 딱 켜는 순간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네요. 이야, 이게 운이 좋다고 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된 거 혼수다 2나 한번 찍어볼까? 제가 오늘은 지렁이를 안 사고 이걸 하려고 그랬어요. 버클리사에서 나온 건데 지렁이거든요. 이거를 제가 한번 사용해 가지고 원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었는데, 이게 과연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는지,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으면 뭐 간간히 할 때는 지렁이 굳이 살 필요 없이 이걸 하면 되니까. 이거. 그래서 오늘 한번 와 봤는데 안타깝네요. 아, 이거는 제가 다음에 꼭 도다리 낚시 한번 하러 올 때, 도다리뿐만 아니라 날 좀 풀리고 하면은 아마 제가 감성동 원투 낚시 한번 하러 갈 것 같아요. 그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사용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손목 보호대, 이게 루어 낚시를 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하잖아요. 계속 이렇게 하잖아요. 계속. 그래서 요즘에 이거 착용하고 하거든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뭐 큰 효과는 없지만 조금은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 딱 잡아주니까. 아셨죠? 휙, 휙. 아, 이런 거 좀 알려드릴까? 혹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 중에 나도 유튜브 한번 생각하고 있다, 그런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유튜브 시작하려면 있어야 될 장비, 가장 기본적인 거, 낚시 유튜버 관련돼서 얘기하는 겁니다. 낚시 유튜버. 이게 낚시 유튜버는 항상 바깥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뭐 갯바위가 될 수도 있고 방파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삼각대는 꼭 있어야 돼요. 삼각대, 카메라, 마이크 중요하죠. 마이크, 조명. 야간 낚시 하실 경우는 조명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정말 많이 나더라고요. 조명 무조건 있어야 돼요. 물론 이 가로등 불빛 아래서만 나는 낚시를 하겠다 그러면 뭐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이제 야간에 낚시하러 가는데 거기에 조명이 없고 어둡다 그러면 조명은 무조건 있어야죠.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 그렇게 4개. 카메라는 저는 원래 고프로가 있었기 때문에 고프로를 사용했어요. 고프로가 장점이 많아요. 작고 가볍고, 그리고 일단 낚시 유튜버한테 좋은 게 화각이 엄청 넓잖아요. 고프로가 액션캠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데나 놔도 웬만한 건 다 나와요. 바로 앞에서 이렇게 찍어도 제 얼굴 이렇게 옆에까지 다 잘 나오고 고프로가. 그리고 손떨림 방지가 기가 막혀요. 아마 고프로 7부터 이 기능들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손으로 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찍어도 흔들림이 그리 많지가 않아. 거의 없어요, 진짜. 마음 편하게 찍을 수 있다는 거죠. 화질도 좋아. 고프로 화질도 좋아요. 저는 그 고프로에다가 보조 배터리를 항상 연결해서 찍었었거든요. 보조 배터리 연결하면은 하루 종일 찍어요. 하루 종일 찍는데 기본적으로 액션캠만 들고 이렇게 찍을 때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사이, 아마 그 정도? 길으면 1시간 20분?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FHD로 촬영했을 때 이게 아마 4K로 촬영하면 더 짧을 거예요. 그리고 4K로 촬영하면 열이 엄청 받더라고요. 열이 받아서 얼마 촬영이 안 되고 꺼지더라고요. 4K는. 굳이 4K로 찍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요즘에 다 스마트폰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full HD로만 찍어도 화질이 기가 막혀요. 저는 이제 그런 걸 썼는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카메라는 그냥 스마트폰 쓰세요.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지금 웬만한 분들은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살 필요가 없어요. 그 카메라를 처음에 시작할 때는. 화질 좋고, 스마트폰 요즘에 또 와이드 화각이 넓어지는 또 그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뽀송뽀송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스마트폰 최고인 것 같아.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스마트폰이면 충분합니다.
마이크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마이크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너무 커요. 너무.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할 때 마이크가 없다 그러면 스마트폰 내장 마이크로 같이 이렇게 촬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런저런 잡소리들, 바람소리 다 들어가. 다. 이게 제 목소리가 이렇게 그냥 주변의 모든 소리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냥 <laughs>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돼, 소리들이 막. 근데 집중도 안 되고 뭔가 진짜 퀄리티가 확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마이크가 없으면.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제가 영상을 봐. 그 다음에 이어폰으로 이렇게 막 딱 들어. 근데 막 바람 소리 나오고 막 새 소리 나오고 막 그냥 막 이렇게 하는 소리, 이렇게 하는 막 그런 소음들 중에 막 제 목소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서 막 이러면서 들려봐요. <laughs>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마이크를 하면 확실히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집니다. 영상이. 저는 마이크를 제일 처음에 썼던 마이크가 이거예요. 이게 유튜버 분들 사이에서는 꽤나 유명한 마이크예요. 이게 소니에서 나온 ICD TX650. 이게 사실 마이크가 아니라 녹음기예요, 녹음기. 이게 유튜버 분들 사이에서는 꽤 인기가 많아서 많은 분들이 이걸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 많이 봐보세요. 그럼 마이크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마이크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면 거의 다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촬영은 촬영대로 하고 녹음은 녹음대로 하고. 그래서 이게 좀 번거로운 게 나중에 편집할 때 싱크를 맞춰가지고 일일이 또 해야 된다는 거. 싱크 맞추는 거를 어떻게 하는 줄 아신다는 분들은 이게 최고 최고. 이게 참 음질도 좋고 편해 편해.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렇게 꽂으면 되니까. 이러고 카메라는 카메라 찍고 녹음은 그냥 이렇게 편하게. 아무리 멀리 가도 다 녹음이 이쪽으로 되니까. 그래서 이게 편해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 근데 좀 가격이 있어요, 이게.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 제가 살 때는 10만원 좀 넘게 샀는데 아마 지금도 10만원 이상 될 거예요. 10만원 초중반대로 제가 알고 있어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싱크 맞출 줄 아시는 분들 편집할 때. 그다음에 뭐죠? 삼각대? 삼각대는 그냥 아무거나 쓰세요. 삼각대 <laughs> 제일 저렴한 거 사서 쓰면 돼요. 넘어지지만 않을 정도로 잘 고정해서 쓰면 되니까. 조명은 뭐 야간에 낚시하시는 분들 아니면 굳이 없어도 되는데, 야간 낚시를 만약에 하실 일이 있고 그걸 또 촬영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있어야죠. 무조건. 조명 무조건. 그게 아니고 낮에 날 밝을 때 낚시하시는 분들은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태양빛 자체가 조명이니까. 그래도 조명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저는 이거거든요. 이거.
컴팩트하죠. 어퍼처에 AL-M9, 이게 9단계까지 아마 있을 거야. 플러스 단자 있고 마이너스 있죠. 버튼 이렇게 누르면 한 9단계까지 이렇게 조명이 점점 세죠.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7단계, 8단계, 9단계. 지금은 날이 좀 밝아서 이렇게 태가 안 날 거예요. 이게 서너 시간은 가는 것 같아. 1단계로 할 때. 이걸 어떻게 연결하냐면 이게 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핫슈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딱 장착하면 돼요. 가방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제가 살 때 5, 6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5, 6만원. 뭐 이 정도네요. 결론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핸드폰입니다. 핸드폰. 스마트폰. 무조건 스마트폰으로 시작하세요. 스마트폰이 화질도 좋고 얼굴도 뽀송뽀송하게 나오고 화각도 넓게 나오고, 거기다가 외장 배터리 하나 연결해서 꽂아 놓으면은 하루 종일 찍을 수 있죠. 마이크는 무조건 있는 게 좋습니다. 저는 마이크가 지금 3개인 것 같아요. 3개. 다 비싼 건 아니고 저는 지향성 마이크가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 저 카메라 위에 이거로 지금 마이크 실내에는 이거 충분해요. 지향성이면 지향성이 바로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들어가는 거니까. 이게 한 5만원? 5만원대? 그리고 이 아까 그 제가 보여드린 거 있죠? 소니 레코드 녹음기. 그거로 싱크 맞추는 게 너무 번거로워서 그냥 바로 카메라로 목소리까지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무선 마이크 하나 샀었죠. 엄청 비싼 건 아닌데 그래도 적은 금액은 아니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런 장비들이 하나씩 늘어가는 것 같아요. 카메라도 그렇죠. 저 원래 고프로로 했는데 지금 미러리스. 누가 들으면 뭐 유튜브로 돈 엄청 벌어서 막 이런 거 산 줄 알겠네. 하나도 안 벌었습니다. 하나도 진짜. 유튜브로 돈 수익 얼마 안 돼요. 몇만 원밖에 안 돼요. 몇만 원 한 달에. 수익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어요. 거의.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거의 없어요. 거의. 자, 오늘 신지 동고리까지 와서 낚시 못하고 혼자 수다만 떨었네요. 혼수다. 낚시 영상들을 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까봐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계셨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도장 찍는 남자의 혼수다 2편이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낚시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제가 말한 것들 중에 뭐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 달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발도장 찍는 남자였습니다.